네, 네, 알았어.
응?
네?
네.
리오야, 어. 엄마가 짜은 거 주는 거니 오늘 보강이 같이.
여기 자연광이 장난 아닌데, 리오야. 아, 리오가 치즈 바르면 돼. 엄마가 거기 앞에 줬지? 이거 치즈야, 이거. 이거. 응, 그거 리오가 바르면 돼. 목을 좀 한번 풀어줄 거야. 아니, 아니.
맞아.
그게 제일 싱싱하다.
샐러드?
아,
밑에 깔았어. 치즈랑 같이 먹어, 엄마. 이거 치즈야, 하얀 거.
아, 치즈 같이 먹는 거야?
응,
야, 그거 없어?
있어. 너무 귀여워서 지금 내가
응, 안 올려진다. 저 얼굴 돼 있는데, 이따가. 아이, 살짝 했어.
<laughs> 이 맛에 주는구나.
맛있어요?
네.
네, 그렇지. 네, 한다야.
네, 바로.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 많이 먹어. 감기들이 그래가지고 편하고, 그래야지 끓이는
그래.
둘 다 먹으라고.
아침에 같이 먹었어, 리오랑. 여보가 찍으면 이 바깥이 나오고,
자기 남은 거 다 나오냐고.
내가 찍으면 뒷사람들이 나와. 아직
긴장한다.
사람 많았다.
피자 맛있어?
맛있어. 그 서너 번
고구마 피자 맛있어? 고구마 피자?
잘 나와.
음미하는 것 좀 봐.
아, 한참 기다려.
고구마만 지금
왜냐면 고구마 너무 섭섭하잖아. 꿀을 넣어, 계속.
그래도 우리 일찍 잘 갔어.
그러니까.
아니, 오늘 일찍 가볼게. 일찍 가야 돼.
네.
할머니 놓쳐서나 나는 못 받았어. 두 명이 그게 게 키워 있어야 된다더라고. 작년에 해야 될 때는 올해 안 해야 되겠, 아니라서 짧게.
그러니까 작년에 그러면 여자들 그거 한 거 아니야?
그럼 내 돈 주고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내 돈 주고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별도로 하려면. 그렇게.
왜 작년에 왜 안 했어?
그럼 이게 생각해볼게 안 했지 뭐. 그리고 안동 공단에 전화하라 하더라고. 전화번호 적어주면. 그 했다니까, 그랬다. 그래서 줘서 이제 내가
다 먹었어. <laughs>
니가 이제 도마도 뭐라 그래? 이제 도마도 뭐라 그래? 너는 뭐 치야 달려. 이제 도마도 먹어. 할머니도 먹었어. 니도 도마도 먹어.
깜방운다.
응, 물 여기 있어, 리오.
응답가 마마문다.
응. 물 더 줘? 여기 있다.
엄가는 같은데.
왜 뽀글뽀글 벌써.
아,
리오야, 물컵은 장난치면 깨질 수 있다고 했지? 치즈 발려져 있어.
그래. 도마도 좀 먹어. 도마도 먹을 생각을 안 하는데.
얘 지금 완전 탄수폭탄 아니야, 지금?
그래, 비지. 그 도마도를 먹으라 그래, 이제.
먹으라고 한다고 먹나 뭐.
어, 이름도 안 보이고.
저녁에 계란찜 해줘야겠다. 계란찜 해 맨날 먹으니까.
어? 저녁에.
콩나물찜이랑 계란찜.
아, 콩나물 내가 무쳐놨잖아, 그래. 그거하고, 뭐, 그렇게 이런 내가 회를 좋아하나, 나서방 저녁 뭐, 저녁에 내가 사고 가고, 나중에 내가 사고 가고. 회 좋아하나.
안 먹어?
그래서 해 좋아하냐? 아빠가 좋아하니까 우리가 하려는 거지.
가 온다.
물컵?
아, 가서 술 한 잔씩 먹고 차 끌고 가지 말고.
목이 아픈데 다시
아, 그래, 맞아.
쉬어야지.
뭐 이거?
우리는 그렇게 회를 좋아하는 집이 아니야.
잠깐만 강신다.
리오는 좋아하려나?
나는 먹을 것 같은데, 산이는 가면 회는 좀 잘 먹던데. 가서 소고기 먹으러 가고 회 먹으러 가고 이러면 가요.
애들이 일찍 먹어본 애들은 좋아하더라.
응, 산이는 그런 건 좋아.
짰어 이제 짰어?
소고기 먹으러 간다 하면 한 번씩. 저 샤브샤브 있잖아, 그제?
이제 아빠 줘.
우리
기습하고 우리 너희 또 간다니까. 거기서 막, 나서방에 장모님 막 방송 가자 하고 가서 카페 있잖아. 그거가.
이거.